항상 안전시설을 지켜야 해주시기 바랍니다. 항상 고객 여러분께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모두 보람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
얼마나 냄새 맡고 내 속이 쓰려.
사월 사일날 벛꽃축제 다 질 것 같은데. 아, 내일 모레.
여기 뭐야, 여기 뭐. 할머니 찾아보세요.
어? 아, 뭘 안 돼요? 어? 아, 안 거구나. 그래, 거기 있다고. 내 것은 어디 있는데, 거기 있다고.
알았어요.
야, 이거 나 이거 봐. 나 세 개.
내 혼자 시끄럽게 웃는 자리가 내가 나를 시끄럽고 막 혼자 웃어.
살도 퉁퉁 쪘다.
제 얘기 아니야? 저 노란 거 앞으로.
저, 저 붉은색? 주황색, 붉은색?
아니. 좀 수염 이렇게 양쪽으로.
아, 저거, 저거, 저 까만 거? 그거 틀리다.
제 노란 거 옆에, 노란 거 옆에.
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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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어.
그거 조금 틀리다.
메기 아니야?
모르겠어, 모르겠어. 아이, 수염.
이사 왔는데 이제 지름돌 삼월부터 같이 입학한 건 아니고 오세 때 사월에 이제 한 달 뒤에 들어갔는데 그냥 일반 유치원도 이제 이렇게 몇 군데 전화해가지고 뭐 워킹 유치원하고 운동하고 이렇게 해서 전화상으로 대기를 걸었는데 십일월인가 그때 자리 생겼다고 석촌에서
거기 자리 내기 힘든데.
근데 일찍 전화를 해놔서 그런지 티오가 생겼는데 몇 명한테 전화를 해서 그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앞에 다른 사람이 먼저 하겠다 하면 또 자리가 없는 거고 일단은.
좋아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거기 지나가려 했는데 거기 건너가야 돼.
하나, 둘, 셋.
엄마, 길이 어두워서 건너가야 돼.
나무, 나무. 나무 이렇게.
저 갈수록 올라가네? 어머나, 진짜. 진짜 소리를 못 지르고.
진짜 별로인데. 진짜 별론데. 내가 보다가 아예 없었잖아. 진짜 별로고.
약속, 약속.
갈수록 알게 되지.
원래.
됐나요?
네네네.
아니,